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오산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신 어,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산시장 이권재입니다. 어, 민선 팔 기 시장으로서 이 년이라는 시간을 보내고 반환점에 선 이 시간 느끼는 감정은 모든 일, 모든 순간순간 정말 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살아 돌아오기를 기약하지 않고 어, 결사적 각오로 싸우겠다는 굳은 결의를 뜻하는 어, 파부침주라는 사자성어를 가슴에 품고 어, 새로운 미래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어, 내딛었던 소중한 순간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인구 오십만 경제자족도시 오산을 만들겠다는 의지 하나로 시정 운영을 시작할 당시 눈앞이 캄캄할 정도로 악조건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산시 일 호 세일즈맨을 자처하며 국회, 중앙부처, 경기도, 엘에이치, 철도공사 등 어느 곳이든 마다하지 않고 찾아 나섰습니다. 정치인의 쇼맨십이 아니라 오산 발전을 원하는 진실된 마음으로 오산시의 해묵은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 발벗고 뛰었습니다. 저와 천삼백여 공직자들이 오직 시민만을 바라보며 우리 시의 해묵은 과제를 해결하고자 불철주, 불철주야로 집중한 결과 성과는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요 사 대 분야 칠십육 개 공약 사업 중 사십삼 건 오십육 퍼센트의 이행률을 보이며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민선 팔 기 이 년차 전국 기초단체장 공약 이행 및 정보공개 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을 달성했습니다. 이에 주요 성과, 주요한 성과를 말씀드리고자 앞으로 나갈 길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세교 삼 지구 신규 공급 대상지 선정을 이야기 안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지난 십일월 십오일 세교 삼 지구가 정부의 공공택지지구 신규 공급 대상지에 선정되었습니다.
민선 팔 기 시장으로서 업무를 시작한 이 년 전부터 오산이 수도권 남부 중심 도시로 도약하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인구와 재원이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에 일조 원 시대 진입과 동시에 가장 크게 관심을 갖고 추진한 사업이 바로 세교 삼 지구 사업이었습니다. 세교 삼 지구 신규 공급 대상지 선정을 따라 오십만 자족시대 기틀이 마련됐고 균형 발전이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인구 오십만 자족형 커뮤니티시티 조성을 목표 삼아 새로운 오산 발전 시계를 마련할 수 있었던 것은 크고 소중한 기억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세교 삼 지구 신규 공급 대상지 선정을 기점으로 우리 오산시는 더욱 세밀화된 광역교통망을 구성할 수 있게 됐습니다. 대규모 복합시설의 유치로, 유치도 가능해져 시민들이 타 지역으로 이동하지 않고 오산에서 문화 및 여가 생활까지 즐길 수 있는 발판도 마련될 것입니다. 삶의 질이 높은 도시는 원활한 교통 흐름에서 나온다는 생각에 부족한 교통 인프라 확충을 최우선 과제로 생각하고 하기도 했습니다. 머지않아 우리 그, 어, 뭐야, 김포공항 버스가, 어, 취소가 됐는데 그 김포공항 버스 노선도 얼마 가지 않아서 새롭게 신설하려고 버스 회사와 협의 중에 있습니다. 예, 그 다음 직주 근접형 도시를 구축해야 한다는 목표 아래 미래 경제를 이끌어 창출에도 열과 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인 첨단 산업의 기본이 되는 반도체 소부장 산업, 신소재 산업 등 사 차 산업의 활성화입니다. 미래 먹거리를 통해 일자리를 제공하고 도시 경쟁력을 높여 나가는 것은 시대적 요구이기도 합니다. 우리 시 주변에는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들이 자리하고 있으며 이들의 앵커 기업인 국내외 유수한 기업들이 생산시설과 연구시설을 앞다투어 건설하겠다는 의지를 내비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기업으로 램리서치, 매뉴팩처링 코리아를 비롯해 에르비테큐움, 필옵틱스와 같은 세계 유수의 반도체 장비업체들이 자리한 바 있으며 민선 팔 기 들어 한국연구센터가 오산 가장동에 저는 어플라이드가 들어서는 이곳에 삼십만 평 규모의 테크노밸리를 조성함으로써 세마 산업 특화 단지를 조성하는 것을 새로운 목표로 세계 석유화학 기업인 이데미츠 그룹이 한국 내 첫 단독 알앤디 센터를 설립해 개소를 갖고 운영에 돌입을 했습니다. 이데미츠 연구소가 들어선 북오산 지역은 오산 예비군 훈련장 유부지와 서울대병원 부지 등 시가 첨단 산업단지 조성을 추진하고 부지가 있기에 연계성을 확보해 새로운 첨단 특화단지로 탈바꿈하겠다는 계획도 있습니다. 기업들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을 중심으로 세계적으로 힘을 쏟고자 합니다. 최근 우리 시 시설관리공단이 오산도시공사로 예정입니다. 도시공사 출범 사유는 개발 외 유출을 막고 개발 이익의 극대화를 이끌어 하고 있습니다. 첫 사업은 운암뜰 에이아이시티 도시개발 자본금으로 출자 동의를 얻은 구십구억 원으로 우리 시가 보유한 운암뜰 사업 지분 십구 점 팔 퍼센트를 매입해 사업에 주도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앞으로 운암뜰이 e스포츠를 갖춘 우리 시 대표 랜드마크로 구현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울러 해당 사업을 통해 발생한 공사의 수익금이 우리 시 장기적 미래 발전을 위한 각종 지역경제 사업에 투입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우리 오산 활용한 첨단 산업단지 조성과 세교 터미널 부지에 대규모 상업시설을 건립하는 구상도 도시공사가 주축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계획하겠습니다. 낙후된 구도심 개발을 위한 지역개발 등에 도시공사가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해 수익성 있는 건강한 도시공사로 도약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 시 대표적인 역세권인 오산역 인근에는 구 개성제지 부지가 있습니다.
오산 중심에 위치한 이 부지는 그동안 지리적 이점을 살리지 못하고 흉물로 이십 년 동안 방치돼 있습니다. 오산역과 연계된 지리적 위치와 교통 편리성을 활용해 우리시 발전을 위한 시설이 건립될 수 있도록 관련 기업과 활발한 논의를 진행하고 있으며 어, 상호 간 협약식을 하였습니다. 이곳에 우리 시 랜드마크가 될 상업시설과 컨벤션 시설이 입주해 대규모 행사를 유치할 수 있도록 토지주인 부영그룹과 지속적으로 논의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개발되는 구개성제지 부지에 인접해 있는 하수처리장도 관내 외곽 지역으로 이전하고 해당 부지와 함께 복합 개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세권을 개발하는 데 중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시민이 행복한 문화도시를 만들고자 노력해온 결과 남녀노소가 행복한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경기도, 경기도의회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과 적극 도비로 아랫돌공원 물놀이장, 오색 물놀이장, 근린공원, 중미근린공원에 맨발 황토길을 조성 개방, 학생들 학교에 천연 인을 조성할 수 있었습니다. 엘에이치와의 적극적인 협의를 통해 기부채납 방식으로 세교 이지구에 파크 골프장과 마중숲 물놀이장을 개설하기도 했습니다. 오산 중심을 흐르는 오산천을 시민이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산천의 수변 상태를 훼손하지 않는 범위에서 사계절 즐길 수 있는 꽃과 나무를 심고 요즘은 감사나무를 내나무 심기를 하고 있습니다. 감나무, 소가나무, 사과나무 등이 올해 안에 식재를 해서 내년에 봄에는 벚꽃이 피고 여름에는 금계국이 피고 가을에는 피고 그리고 사람 도로와 인도와 자전거 도로를 완전히 분리해서 우리 사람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그렇게 개선을 할 예정입니다. 오산 중심으로 흐르는 오산천을 시민이 오산천 가로지르는 오 대 교량에 경관 조명을 언제나 안전하고 즐길 수 있는 시민 오산천을 만들겠습니다. 세계대교에는 세계대교 경관 조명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독산성 세마대지와 물왕도 마무리했습니다. 누구나 가까운 곳에서 다섯 개 길, 자기 집에 가까운 곳에서 언제나 독산성까지 오를 수 있는 그런 둘레길을 조성을 타시에서 오산에 와서 주차를 하고 십칠 킬로미터를 독산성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오면 일곱 시간, 여덟 시간 되는 그런, 어, 둘레길 코스를 조성해 놓았습니다. 앞으로는 타 시에서도 오산에, 에, 둘레길을 거닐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곳에 또한, 어, 낙후된 종합운동장을 세교 지역으로 이전해서, 어, 예측되는 오십만 인구 도시 규모에 맞게 각종 조성하려고 합니다. 이곳에 시민 모두가 축구, 야구, 족구, 배드민턴 등 다양한 스포츠를 즐길 수 있도록 전용 이에 우리 오산시는 역사 문화적 특색을 살린 골목 상권과 소상인 육성을 위해 백 년 전통의 오산 오색시장 주관하는 우리시 대표 축제인 야맥축제가 오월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그리고 오산역 부근 지역상 지난해 처음 시작했음에도 했음에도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이 산타마켓으로 시민 여러분을 찾아갈 것입니다. 한 달 동안 행사를 했는데요. 올해는 한 달 십오 일 동안, 보름 동안 확장해서 하려고 합니다. 오산의 대표적인 브랜드 축제로 오해피 산타 마켓을 이 회째 조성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철 야맥 축제와 더불어 오해피 산타 우리시 재정 건실화를 위한 인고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백억 원대 보통 교부세 페널티가 예상되었던 기준 인건비 초과에 대응하여 조직 개편과 인력 재배치를 통해 인건비를 절약함과 기관과 지속적 협의를 통해서 올해 기준 인건비가 작년 대비 팔 점 경기도 내 일 위의 증가율이었으며 앞으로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 계속 노력할 예정입니다. 산하기관 및 단체의 과감한 통폐합과 인건비 조정 등을 통해 재정 누수 최소화했습니다. 또한 그동안 행정 및 복지 서비스 향상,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꼭 필요했던 일, 이동으로 분동이 되어 시민이 더 나은 행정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시간에 아픈 아이가 신속하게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개소를 했습니다. 영유아 아동의 안전한 승하차를 위해 아파트 단지 등의 등하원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준공을 목표로 가 진행 중인 남천동 복합청사의 가족센터를 우리 사회의 일원이 될 수 있도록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 차 혁명 시대에 발맞춰 합리적이고 발전적인 맞춤형 교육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우리의 삶 속에 깊게 녹아있는 시대의 사 차 산업과 연관성을 띈 코딩 교육과 신설 예정인 에이아이 마이스터고를 연계해 창의적 미래 인재 육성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또 우리 자녀들이 조성하자는 취지의 엠오유를 체결해서 우리 자녀들이 안전하게 저렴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도록 행복 기숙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아이들 교육의 질적 향상과 시민의 생애 주기별 평생학습을 될 것입니다. 이 밖에도 저출산을 극복하기 위한 입학 필요 경비 지원, 취약계층을 위한 장애인과 노인 맞춤형 일자리 제공, 복지 향상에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년이라는 시간을 돌아보니 이십사만 시민분과 저 이권재가 지난 이 년간 실행해온 시정 방향에 대한 지지를 보내주신, 보내주신 것은 참으로 감사하고 더 큰 추진력을 갖게 합니다. 인구 오십만 시대, 예산 일조 원 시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도시발전과 미래 먹거리는 반도체 신산업으로 대표되는 사 차 산업에 있기 때문에 반도체 소부장 특화도시 구축에 혼신의 힘을 쏟겠습니다.
소의 걸음으로 우직하게 천리를 걸어간다는 우보천리의 자세로 상황 여건에 연연하지 않고 오로지 시정 발전을 목표로 꿋꿋하게 걸어 나가겠습니다. 나머지 이 년 저 혼자 이룰 수는 있는 일들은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께서 지역 발전을 위한 저 이권재와 공직자의 노력을 곳곳에 알려주셔야 합니다. 앞으로도 종농직필의 소중한 길을 걷고 계신 언론인 여러분과 함께 나아갈 인연을 기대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질의하실 언론인께서는 손을 들고 소속과 성함을 말씀하신 후 질의, 질의하실 분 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기 강경구 부장님 말씀해 주시죠.
네, 경기일보의 강경구 기자입니다. 어, 시장님께 취임하시고 어, 경부선 횡단도로, 또 동부외도로, 서부외도로, 또 세계 삼세역까지 어, 굉장히 오산시 발전에 어, 큰 획을 그으셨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또 앞으로의 비전, 반도체를 중심으로 비전도 잘 들었는데 아주 오산시 발전에 중요한 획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그, 어, 이거 반대로다가 인사 문제에 대해서 한 가지 여쭙겠습니다.